우리 배 가운데 보면 사람들이 뭐 왕자라고도 말하는데, 안녕하세요. 우리성형외과 강민혁 원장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지방 흡입을 하면 복근이 생기나요? 복근은 말 그대로 근육입니다. 우리 배 가운데 보면 사람들이 뭐 왕자라고도 말하는데 정식 명칭은 복직근이고요. 그 복직근에 운동을 많이 해주면 굴곡이 생겨요. 운동을 많이 하신 분들이 그 굴곡이 위에 있는 피하지방이 얇으니까 그게 비춰져 보이는 거를 복근이라고 해요. 그럼 이 복근이 생기려면 전제 조건 두 가지가 완성이 돼야 되는데, 운동을 많이 하셔서 복직근을 강화시켜서 이 복직근의 굴곡을 만들 정도로 근육을 키워야 되고, 이 복직근을 덮고 있는 피하지방이 얇으셔야 돼요. 그럼 이 피하지방을 얇게 만드는 행위를 했다고 해서 밑에 복직근이 운동을 안 해서 평평하다면 우리가 원하는 왕자가 보이질 않겠죠. 심하게 우리가 운동을 많이 해서 이렇게 굴곡이 있으셔도 지방이 많다면 복직근이 보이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. 이런 경우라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운동 많이 하셔서 복직근을 키우셔야 되고, 거기다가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하셔서 이 피하 지방을 줄이시는 방법을 쓰시거나 또는 그 상태에서 지방흡입을 도움을 받는 거는 도움이 됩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방흡입을 한다고 해서 복근이 생기진 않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요약이 되고요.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또 질문 주시면 제가 항상 답변 잘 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